지난 시간 속에서 우린 얼마나 아파했나. 가슴을 활짝 펴고 나의 얘길 들어봐. 너의 흘린 눈물이 가슴 속에 물들어 사랑을 불태우고 나를 새롭게 하네. 그대여 슬퍼하지 말아요. 그대 곁에 내가 있으니. 그대여 이제 울지 말아요. 내 사랑은 오직 너뿐이야. 나는 나 그댈 너무 사랑해. 나는 나 그대 나의 전부야. 나는 나 우린 일어서야 해. 나는 나 우리 같은 꿈을 꿔. 그대여 슬퍼하지 말아요. 그대 곁에 내가 있으니. 그대여 이제 울지 말아요. 내 사랑은 오직 너뿐이야. 나는 나 그댈 너무 사랑해. 나는 나 그대 나의 전부야. 나는 나 우린 일어서야 해. 나는 나 우린 같은 꿈을 꿔. 나는 나 우린 일어서야 해.
나는 나 우린 같은 꿈을 꿔. 나는 나 인큐텐 나의 전부야.
감사합니다. 아, 아, 저, 어, 안녕하세요. 인큐타임 유어 권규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개회사로 올라오기 전에 어, 국상현 대표님이 작사하시고 국상현 대표님이 작곡하시고 노래는 권규상입니다. 네, 노래를 어, 지난 구월에 저한테 선물로 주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시월에 스튜디오 가서 녹음하고 녹음을 들었는데 미치겠더라고요. 너무 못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천 번 연습하고 여러, 십일월에 또 녹음했어요. 그때 또 트레이닝 받고 십이월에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 녹음하고 그리고 이제 편곡 작업 해주시고 마스터를 해주셔서 되게 어렵게 제가 곡 만드는 거 계속 봤거든요. 하루에 다섯 시간씩 작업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우리 제가 노래 받은 이제 선물을 국상현 대표님께 드리려고 합니다. 네, 잠깐만 올라와 주시면. 네. 남, 남자는 핑크죠, 핑크? 네.
네, 사실은 제가 크라운 가, 가시면 내가 선물로 음악을 작곡을 해드린다고 했는데, 아, 이게 이렇게 볼 때마다 까, 그러니까 까먹고 있다가 보면은 생각나고 또 하, 하는 일 있으니까 바쁘니까 그러다 또 보면 생각나고 이러다가 이제 헤어지고 이제 만나고 헤어지면서 고속도로에서 핸드폰 가지고 녹음을 한 거예요. 운전하면서. 그때 실장님이 없었잖아요. 제가 운전을 직접 했는데 핸드폰에서 녹음을 다 한 거야. 이 노래를. 끊고 녹음하고 끊고 녹음하고 끊고 녹음해서 그렇게 만들어갖고 이렇게 드렸는데 그래도 감동이네요. 제가 편곡까지 다 했어요. 음악 만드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근데 아, 노래 정말 잘하시죠? 이제 아마 좀 더 익으면 더 잘하실 거거든요. 그때에서 더 멋진 무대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 이 선물은 이천이십사 년도 발렌티노 신상입니다. 신상으로 준비했고요. 예, 제가 이제 말씀, 개회사를 해야 되니까 제가 이제 그 노래를 연습하고 부르고 녹음하고 또 트레이닝하고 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저 사실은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하는 일이 제가 했던 게 뭐냐면 공부를 한 게 아니라 저는 그림 그리고 음악 듣고 노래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저는 예술적으로 좀 이런 것들이 좋아했어요. 예, 의외예요. 예, 저 어렸을 때 집에 가면은 벽지를 다 제가 그림으로 그렸었어요. 그렇게 그림도 그리고 음악을 또 가요를 듣진 않고 저는 헤비메탈만 들어서 소리를 빽빽 지르면서 막 고음 부르고 막 샤우팅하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서 아, 나는 노래 잘해. 노래방 가면 항상 마이크 안 놓고 이렇게 노래를 했었어요. 그러고서 이제 막상 이제 곡 주셔가지고 녹음을 했는데 녹음하고 딱 들어보니까 와, 이건 노래가 아닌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못하지? 아, 이 아마추어가 날고 겨봤자 이 수준밖에 안 되는구나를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국상현 대표님이 저한테 음, 끄듬 처리는 어떻게 하고 박자는 어떻게 맞추고 발성은 어떻게 하고 발음은 어떻게 하는 것까지 하나하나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십이월에 이제 마지막 녹음을 할 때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멘토링이 없었으면은 제가 이렇게 노래를 할 수 없었던 거죠. 그리고 깨달은 게 있던 거예요. 아마추어는 아마추어구나. 프로의 멘토링이 없었으면은 내가 이게 프로의 길로, 이제 프로는 아니지만 그를 접어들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이 어느 정도 생긴 거죠. 여기 오신 여러분들 프로세요, 아마추어세요? 아마추어죠. 여기 이영하 국상현 대표님이나 이제 성장, 성공하신 리더 선-, 사장님들은 우리는 프로예요. 어느 날 갑자기 뚝딱 나왔나요? 저 공부하고 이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강의 많이 듣고 혼자서 연습하고 많이 했는데 혼자서 해갖고는 아무리 해봤자 아마추어예요. 우리는 이런, 음, 프로가 되기 위해서는 시스템을 이용해야 돼요. 시스템 속에 와야 우리가 성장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는 지름길이 있는 거지 혼자서는 백날 해봤자 소용없어요. 여기 안 오신 분들 계시죠? 그분들 다 안다병 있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니까 안 왔겠어요. 그쵸? 그렇지만은 우리들이 시스템을 배우지 않으면 이해할 수가 없고, 그리고 현장에서 직접 뛰어보지 않으면 그거를 몰라요. 그리고 우리한테는 최고의, 전 세계 최고의 리더이신 이영하 국상현 대표님이 멘토링을 해주실 거예요. 최고의 스폰서님 계시잖아요. 각자의 스폰서님께 멘토링 받으세요. 받으셔야지 우리가, 어, 원하는 삶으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냥 인큐 때문에 무조건 뭐 제품 먹고 제품 팔고 뭐 교육시키고 이것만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말씀하시는 열두 번의 시스템데이에 오셔서 참석하셔서 다이아몬드까지 가는 길 최대한 빠른 길이니까 그게 느리지만 빠른 길이에요. 오늘 이제 제 개회사 끝나면 첫 강의해 주실 이우성 박사님의 강의를 들으시면서 전 세계 최고의 제품이 될 수 있는지 가치를 한번 직접 느껴보세요. 그냥 들으려고 하지 말고요. 박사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마음으로 느껴보세요. 느끼시고 김태수 박사님이 우리 네트워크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거고 그분이 얘기하는 네트워크의 가치에 대해서 그 가치를 마음속으로 느껴보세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수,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려운 자리에 어려운 날 오셨지만은 얻어가시는 건 엄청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귀를 쫑긋 열고 두 눈을 부릅뜨고 화장실도 가지 마시고 강의 시간엔 예, 그렇게 해서 이 귀한 시간을 알차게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인큐텐 유니크 패밀리 이영하의 국상현 퍼스널 그룹 시스템 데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